광주고법 제1형사부는 자신과 말다툼을 벌인 지인을 흉기로 찌르고 도주한 혐의로 기소된 40대 A씨 항소심에서 징역 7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었던 전북 지역 문화예술 분야 종사자들이 활성화 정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무료 영화 상영과 각종 강연도 추진되면서 지역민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황수 신임 전북경찰청장이 취임했습니다. 강 청장은 도민들의 평온한 일상을 위한 큰 버팀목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24회 김제 지평선 축제를 100일 앞두고 개막식 연회 때 사용할 건배주 만들기 행사가 벽골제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축제는 3년 만에 대면으로 치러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었던 전북 지역 문화예술 분야 종사자들이 활성화 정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북예총 창립 60주년을 기념해 무료 영화 상영과 각종 강연이 마련되면서 지역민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국제회의장입니다. 국민 배우로 알려진 이순재 씨가 참여하는 문화 토크쇼가 마련돼 도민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저희 공연도 이제부터는 더 활기를 띠고 더 많은 공연 행사들이 아마 열기를 가지고들 다시 시작하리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지금 한국 문화의 어떤 위상이 세계적 수준에서 이미 인정을 받고 있고 그 수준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각 분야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들을 앞으로 많이 펼치지 않겠는가, 대단히 의욕적으로 지금들 준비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화의 힘과 예술의 가치라는 주제로 진행된 행사에서 이순재 씨를 비롯한 참여자들은 문화예술 분야 활성화를 위한 노력들이 전북 지역에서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에만 전념하지 말고 그 밑에 배태되어 있는 그런 살아있는 그런 거를 잃지 말고 그런 쪽에 좀 더 탐구를 하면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영상문화를 주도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올해로 창립 60주년을 맞은 한국예총 전북연합회 소속 문화예술단체들은 각종 전시전과 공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예술성을 인정받은 영화 미나리 상영과 함께 국내 유명 배우와 감독들이 참여하는 무료 강연도 주기적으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한 세기를 보내면서 전북 예총의 발자취를 조명하고 또 회고하고 그리고 미래의 발전을 기약하는 그 다목적적 의미로 오늘 행사를 엽니다. 그간의 실적과 공과를 셈해보고 헤아려 보면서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중차대한 어떤 계기를 삼고자 하는 겁니다.
국민배우 이순재 선생님, 그리고 저희 영화인 총연합회 양윤호 회장님, 임동진 선생님, 이영란 선생님, 배우분들과 감독분들이 모여서 전라북도 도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영화 아카데미 수업을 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침체됐던 문화예술 분야, 전통문화 중심 지역 전북의 화려한 재기를 시도하고 있는 문화예술 분야 종사자들의 노력과 함께 이를 뒷받침해줄 정책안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자신과 말다툼을 벌인 지인을 흉기로 찌르고 도주한 혐의로 기소된 40대 A씨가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고법 제1형사부는 살인 미수 혐의로 기소된 A씨의 항소심에서 징역 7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지인의 어깨와 팔, 옆구리 등을 흉기로 16차례 찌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송이나 영상을 통해 보셨을 텐데요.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됐죠. 본격적으로 하늘문을 연 셈입니다. 우리나라의 우주 탐사 역사는 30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1992년이었죠. 이름도 익숙한 우리별 1호, 우주 탐사 30년사의 첫 획을 그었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세계 22번째 인공위성 보유국이 됐습니다. 이후 우리별 2호와 3호 개발, 또 다목적 위성인 아리랑 시리즈에 이어서 2008년에는 첫 우주인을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발사체 개발도 20년이나 됐습니다. 2013년 세 번째 도전 끝에 발사에 성공한 나로호, 그리고 이번에는 누리호 2차 도전에 성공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쓴 겁니다. 세계 7대 우주강국 반열에 오른 대한민국, 우리 우주인의 달 착륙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강황수 신임 전북경찰청장이 22일 취임했습니다. 강 청장은 기자간담회에서 도민들의 평온한 일상을 위한 큰 버팀목이 되겠다며 도민과 경찰 동료들이 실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익산 출신의 강 청장은 간부 후보 37기로 경찰에 입문해 제주경찰청장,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안보수사국장 등을 지냈습니다.
제24회 김제 지평선 축제를 100일 앞두고 개막식 연회 때 사용할 건배주 만들기 행사가 벽골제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박준배 시장과 이재희 김제 지평선 축제 제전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축제 성공을 기원하는 퍼포먼스와 건배주 담그기 행사 등이 이어졌습니다. 건배주는 지역산 쌀과 누룩을 사용한 전통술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유일한 농경문화축제인 김제 지평선 축제는 3년 만에 오프라인 대면 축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체험거리 등을 풍성하게 준비하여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도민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제12대 전북도의회가 오는 7월 1일 개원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도의원 당선인들의 상임위원회 편중 현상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지방선거를 통해 제12대 전북도의회에 등원하게 되는 당선인들은 도의회 운영위원회에 오는 27일까지 희망상임위원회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도의회 상임위원회는 행정자치위원회, 농산업경제위원회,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그리고 환경복지위원회, 교육위원회 등 모두 5개입니다. 이렇게 제12대 전북도의회 의원 정수가 총 40명이며 이 중에 의장은 상임위 배정에서 제외된다는 점을 감안할 때 39명이 5개 상임위에 배치될 예정인데요. 전북도의회 21일 현재 상임위 신청서를 제출한 당선인은 모두 31명입니다. 농산업경제위원회를 희망한 당선인이 9명으로 가장 많았고 문화건설안전위원회가 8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자, 또한 행정자치위원회 7명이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교육위원회는 5명, 환경복지위원회를 희망한 당선인은 2명에 그쳤는데요. 도의회 상임위별 구성 인원이 8명 이하라는 점을 감안할 때는 농산업경제위원회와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그리고 행정자치위원회는 사실상 정원이 모두 채워졌습니다. 반면에 교육위와 환복위는 미달 상태입니다. 의장 선출자를 제외하면 아직까지 8명이 상임위원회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았지만 이들 역시 인기 상임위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은 실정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정읍과 고창을 지역구로 둔 민주당 윤준병 국회의원이 국무위원이 허위로 답변할 경우 처벌할 수 있는 내용의 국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는 본회의나 위원회에 출석해 답변하는 국무위원 등은 성실히 답변할 의무를 부여하고 허위로 답변했을 때 3년 이하의 징역이나 최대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명문화했습니다. 윤 의원은 국회에서 국민을 우롱하고 거짓으로 답변해도 그 죄를 제대로 물을 수 없는 실정이라며 제안 배경을 밝혔습니다. 김제와 부안을 지역구로 둔 민주당 이원택 국회의원이 농어업인에 대한 조세 특례를 연장하는 지방세 특례 제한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의원은 현행 농업인에 대한 융자 관련 감면, 조합법인에 대한 과세 특례 등이 올 연말 종료될 예정이지만 농촌 고령화와 도농 간 소득 격차가 심화하고 있다며 입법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담보물 등기 등록 면허세 감면 특례와 조합법인에 대한 법인 지방소득세 과세 특례 등의 적용 기한을 4년 더 연장하도록 했습니다.
남원시 치매안심센터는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도 혈액검사를 위해 읍면동별 순회 채혈을 실시합니다. 센터는 남원의료원 순회채혈팀이 노인복지관 등 47개소를 방문해 채혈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사를 받지 못한 미수검자는 다음 달 14일부터 일주일 동안 남원의료원에서 직접 방문해 채혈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도 검사를 철저히 추진해서 발병 고위험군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매 예방 실천을 습관화하도록 사후 관리에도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부안군이 물가 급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 3,600여 가구를 돕기 위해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한부모 가족 등으로 가구 구성원 수와 급여 자격에 따라 30만 원에서 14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자는 24일부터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선불형 카드로 지급받게 됩니다.
정읍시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단을 운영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 둘레가 인문학 토크 콘서트 농담을 오는 30일 엽니다. 저녁 7시 정읍 연지아트홀에서 열리는 토크 콘서트는 영화배우이자 국악인인 오정혜 씨가 사회를 맡습니다. 둘레 측은 이날 여름과 어울리는 특별 손님이 출연해 시민과 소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